살살 만져줘. 잘하겠어. 살살 만져. 예뻐해줘. 아, 잘하네. 아이, 짱귀요미.
뿅.
<laughs>
자세가 이렇게야, 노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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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영차, 영차, 그렇지. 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좀 가는데, 앞으로.
누웠다?
좋아, 좋아 하잖아.
설아. <laughs> 누웠잖아. 우와, 누웠어.
도와달래잖아.
와.
도와줘.
누웠네.
점프, 점프. 아이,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언니 자고 있대. <laughs> 어. 네, 내릴 거야?
이게 스핀이 완전 주면은 거기.
맞아, 자기야. 저기 저 사람 그때 왔던 사람이야.
진짜?
어.
못하는데.
오, 조심조심.
우리 이제 못하는데.
어디가?
아니, 서울랜드에서 성이가 같이 타자고.
응. 어, 이모 저기.
이모, 저기.
아.
옷 다 젖었네. 너 짖지 마. 우리 쫓겨나.
좋아.
좋아.
야.
아?
도자기.
응. 무서운 공룡.
<laughs> 어지럽지 않아 너?
어지러울 것 같아.
또. 또.
너무 넘어질 것 같은데? 넘어질 것 같아. 응, 언니.
언제까지 가야?
응, 제일 더울 때 나와가지고 그냥. 아침에 선선할 때 나오면 얼마나 좋냐고. 완전 땡볕, 땡볕.
왜? 신발에 뭐 들어가서 돌 들어갔어? 돌 큰 돌 들어갔어? 엄마 빼줄게.
둘,
돌, 큰 돌 들어갔어? 가을이라 가을바람 술술 불어. 가을 어디 갔나요? 가을, 가을아. 가을이가 어디 갔을까요? 가을 좀 찾아보세요. 네? 네? 경계하지 마시고, 주변을 경계하지 마시고, 가을 좀 찾아보세요. 가을. 가을 어디 갔냐고요. 이보세요. 가을. 하나, 둘.
안녕.
안녕.
엄마, 노이, 응,
몇 개야, 이게 너 올려놓은 게 지금. 응? 몇 개야? 하나, 둘. <laughs> 아련한데? 발 씻자. 우와, 잘 타는데요. 어와. 또 밀어줘?
니니,
새 깃털? 깃털이야, 깃털. 그 내려놔, 이거 지지, 지지. 저쪽 불어. 저기 불어 땅에 던져. 잘했어.
오면
그냥 밀어서 가는 거. 코끼리 잉잉 하면서
밀어서 가는, 아, 밀어서 가는 애구나, 얘는.
탱자 일로 와.
계속 몇 번 싱싱싱 밀 다음에 가는 거예요.
탱자.
이렇게.
이제 반긴 거 끝났어?
야, 코끼리 간다. 이렇게, 이렇게 밀어, 이렇게. 우와, 잘 간다.
이렇게 꼬리 흔들어야지. 어? 귀엽지. 우리 땡그리는 꼬리를 잘 안 흔들어가지고.
얘들은 꼬리 엄청 잘 흔들어. 또 뭐 갖고 싶어? 우와, 그거 있어?
근데 땡자 미용해놨나 보네. 미용했네. 미용하고 목욕도 다 시켜놓고 갔나 보다.
그건 뭐야, 로나? 아빠한테 갖고 와봐.
여기다 던져버렸어?
땡자가 몇 살이지? 얘네보다 6살 많으니까 15살이구나.
15년 되었다. 15년. 응. 발 조심해. 비축비축해. 너들 안 오니까 용기를 내서 걸어.
아우, 배정이한테 막 걸어간다, 막.
응, 응.
힘내.
어, 힘내가. 그저
어.
저 다리를 오른 다리를 저기.
우리 로운이 오른쪽 다리가 안 구부러지는 건가?
왼 다리인지 오른 다리인지 중간을 모르.
로운이도 해볼래? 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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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렁.
밥 달라고 하고 있는 거야?
어, 쳐다봐봐.
우리 31년 전에 몇 살이야?
밥 달라고.
15살?
밥 달라고 지금 엄마만 계속 쳐다보고 있네.
응.
혼자?
내가 안아줘.
15.
어우, 장난감 엄청 많은데.
잘해, 잘해. 오, <laughs> 지가 꺼본다.
꽉 꽂아, 꽉. 꽉. 옳지.
어유, 잘했다. 힘 좋다.
우리 땡자
큰 거부터 할까? 큰 거? 큰 거.
15살. 이 눈도 잘 안 보일 텐데.
응. 오, 멋있는데. 가면 또 안 놀지. 춤추는 거잖아. 아이, 좋은가. 좋은가 봐.
같이 소리 내봐, 로운아. 오리 있다. 오리, 오리, 오리. 오리.
우와, 잘 타는데. 또 밀어줘? 더 세게 밀어줘?
우와. 가서 만져봐. 가까이 가서 봐야지 보여. 짠!
우와. 로나, 재밌는 거 맞지? 응? 재밌는 거 맞아?
이쁘게 안고 있어.
아, 예쁘다 해줘야지. 거의 왜 이렇게 괴롭혀, 오늘따라.
이쁘게 안고 있어, 그렇게.
땡그리. 아, 예쁘다 해줘야지. 집에서도 괴롭히고. 안 돼, 타면 안 돼.
하는 것은 안 돼.
안 돼. 안 돼.
하는 것은 안 돼.
안.
뭐, 그래 도와줘.
넘어져, 넘어져, 넘어져.
그네 탈까?
이거 무겁지?
무겁지?
일로 아빠가 들어.
아니, 찍으려고.
로나 여기, 로나 여기.
아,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
이거 또 꼬이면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어이 잘한다. 고관절이 나갈 것 같아. 이게 재밌을 때 안 하고.
<laughs> 아빠가 줬어. 뿌잉. <laughs> 뿌잉. 아야야, 힘들어? 어? 아빠 따라하는 거야? 아야야.
빛나요. 이거 키보드에서 빛나요.
잡으러 가자. 로운이 잡으러 가자. 어디 있냐? 지금 없어. 일어나.
지저분한데?
로운아, 지금 문 닫혔잖아.
이거.
그래, 지금 내일까지 쉬는 날이래.
이거.
뭐 엄마 말 못 알아들어? 내일까지 쉬는 날이래잖아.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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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살짝만. 살살, 살살. 우와.
여시.
와, 삐삐기 땡글한테 줬어.
오이.
꺼이한테 공 좀 달라 그래. <laughs> 살살 만질게, 살살. 땡그라. 살살 만진대.
미에. 거의 미에.
꺼이한테 왜 미안해?
누이.
로운이가, 응?
토닥.
토닥토닥 해준 거야? 이뻐. 살살, 살살. <laughs> 꺼이. 살살. 와우.
꼬이.
응.
꼬야.
웃어봐. <laughs> 출발. 이야. 일로 와봐. 슈퍼맨. 슈퍼맨.
응? 빨.
빨강.
빨.
응, 빨강.
빨.
다리도 칠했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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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머리.
머리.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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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입도 칠했어?